축구 선수를 출가시키려고 약간 모집하는 건가요?
아니. 관세음보살?
뒤풀이도 같이 하나요?
<laughs>
我應承我師傅唔打交嘅。
大佬啊，呢條友咧都 OK 戇居喎。
我唔係嚟打交，我嚟踢波嘅。
요즘에는 이제 워낙 헬스도 많이 하고 해서 몸이 다 좋은데 진짜 격투기만 이제 하는 사람들은 약간 이런 몸이 가슴 근육이 조금 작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낮은 체급에는 등이 좋고 가슴이나 이런 게 좀 작은 편? 공은 안 터지네요.
때리면 안 되죠. 어떤 일이 있어도 몽둥이를 내려놓고 잘못했다고 하고 뭐 때리면 어떻게 맞아야지 뭐 <laughs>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真係天生神力，功夫真係可以用嚟踢波。
功夫踢波有得諗咩？
해인사 같은 경우는 사찰에 있는 곳에 산이 있다 보니까 스님들이 이제 산감이라 그래서 그 산을 또 지키는 역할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체력도 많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축구로서 체력을 이제 증진했다라고 하는 옛날 그런 기록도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가끔 저기 동네에서 조기 축구 아저씨들이 요청이 와요. 같이 한번 하자고. <laughs> 절에 오시는 이제 남자 신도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한테 또 친해지면은 우리 스님들도 축구하는데 한번 공 한번 차자고 뭐.
뒤풀이도 같이 하나요?
<laughs> 뭐 음식은 개인적 취사의 문제인데 그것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음식을 먹고 어떠한 마음을 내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 음식으로 인해서 더 건강한 몸과 더 바른 마음을 낼 수 있다면 먹어도 큰 문제는 되지 않겠죠.
你由基本做起，嚟噶，啊，哎哎，係集中集中，穿穿穿呢邊，穿個穿過穿過， 係，哎。
완전 현실이죠. <laughs> 이거죠. 약간 딱 보면 동네 아저씨. 그러니까 아무리 수련을 했다 해도 공 다루는 걸 연습을 안 하면은 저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출가의 목적이 이제 좋은 몸을 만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격한 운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스님들은 주로 이제 산행을 많이 다니시죠.
산을 뛰기도 하나요?
아이고, 무릎 나가요. 저희 그냥 살포시 이렇게 걷는 거. 몸을 격하게 쓰면 마음도 이렇게 좀 헐떡거림이 생기다 보니까 몸을 최대한 격하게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比賽30分鐘，中場冇休息，係依足國際球例。
승복이 비싸요. 이게 기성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다 맞춤복이거든요. 고무줄 바지도 한 10만 원 해요. 찢어지면 안 되니까 운동복 입고 해야죠. <laughs> 종교 화합 차원에서 이제 성당이나 뭐 사찰, 교회나 뭐 절, 종교 통합으로 이제 그렇게 많이 하죠. 근데 요새는 그런 교류가 많이 사라져서 좀 아쉽긴 합니다. 좀 서로 교류를 하면서 종교 평화를 이렇게 싹 틔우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이게 현실성이 없는 게 태클이랑 이렇게 머리랑 딱 맞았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돌아갈 정도 파워로 맞으면은 일단 무릎이 돌아가겠죠? 무릎 돌아가고 목 부러지고 죽는 거죠. <laughs> 네, 죽는다 봐야죠.
어디가 제일 아픈 거예요? 맞는 얼굴이 아픈 거예요? 배가 아픈 거예요?
얼굴은 나중에 아프고요. 진짜 오는 건 배. 아까 얘 맞았던 데는 무릎 약간 밑에거든요. 여기가 맞으면 진짜 아픕니다. 네.
我感覺到全部翻晒嚟。
이건 현실인데. 이렇게 한 발로 이렇게 있는 거는 못 봤고요. 다리 잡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이렇게 머리로 버티고 있는 거, 발가락으로 버티는 거 몇 개 봤어요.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거기 뜨거운 모래 같은 거 항아리 같은 데 있는데 뜨거운데 거기다 손을 계속 이렇게 막 치는 거, 그리고 나무에 손가락 찌르는 거, 그건 봤어요. 그렇게 되면서 굳어져서 통증이 없어져 가지고 엄청 세게 때릴 수 있는 약간 무기가 되는 듯한 그런 건 현실이죠.
咩話？40比0？
<laughs> 이거 축구 룰엔 위반 아닌가요? 이렇게 사람들이 막 날아가는데
우선은 스님들이 많은 데가 축구를 잘하겠죠. 해인사 특히 뭐 아까 말했듯이 옛날부터 이렇게 축구를 했던 뭐 해인사, 예전에 축구했던 사람이 스님이 되면 그 스님이 제일 잘합니다. <laughs>
축구 선수를 출가시키려고 약간 모집하는 건가요?
아니, 출가를 한번 해보시면 참 좋습니다. 네, 사람으로서 가기 어려운 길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출가의 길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관세음보살? <laughs> 아니, 그렇진 않고 이렇게 아우 이렇게 하겠죠. 아우, 네, 아이고. 그게 사람 사는 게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막 마음이 들떠도 되는 건가요?
아, 이제 안 들뜨려고 이렇게 하죠. 아, 최대한 모든 것에 이렇게 거기에 흠뻑 빠져가지고 이렇게 안 하려고 자제를 하죠.
옵사이드라든지 뭐 이런 갈등 같은 게 생기면은 어떻게 되죠?
동네 축구에서는 근데 그런 거 <laughs> 많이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냥 축구하는 인원도 모자라서 심판까지 둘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험하게 안 하려고 그래요, 스님들이. 위험한 태클이나 그런 것도 안 하고 눈이 뒤집힐 정도로 이렇게 막 뛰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제.
이 공에서 불나면 반칙 아닌가요?
제가 실제로 만나본 분 중에 그 예법 택견 하시는 분인데 손이 막 저보다 2개 정도? 네. 매일 이거를 막 한 1000번씩 막 친다 그러더라고요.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헤드기어로 맞았는데 막 이거는 실제로 맞으면 죽겠구나 싶었어요. 저는 이분 압니다. 네, 저는 이 무공을 쓰시는 분을 실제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 소림사 금강불개라 그러나요?
금강불개인지 모르겠고 그 배를 상당히 강하신 분이 있어요. 내공이 깊으신 분이 있어요. 예. 그분은 일단 사람이 뭘로 때려도 안 아파하더라고요. 예, 저는 이거 실제로 봤습니다. 놀라워요. 예.
아, 절대 아닙니다. <laughs> 이 스님들은 폭력을 지향하는 것도 아니거니와 신체적으로 사람을 제압한다기보다는 불교에서는 마음도 하나의 기관이라고 봅니다. 오히려 저는 몸을 훈련한다라기보다는 마음을 훈련하는 게 스님들의 진정한 운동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건 멋있다. <laughs>
그 실제로 러시아인가 미국에 격투가 허용되는 미식축구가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강철다리 그 정도면 챔피언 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나름 진지하게 봤어요. <laughs>
오랜만에 보니까는 참 재밌더라고요. 주성치 스타일의 영화를 참 좋아하는데 한번 이렇게 즐겁게 지금같이 이렇게 힘든 그런 시기에 한번 좀 마음 내려놓고 즐겁게 이렇게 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서 오랜만에 좀 웃었던 것 같아요. <laughs>